매년 복근 만들기를 다짐하지만 성공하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식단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거나 잘못된 운동 자세로 운동이 아닌 노동을 하거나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원인일 텐데요. 가장 효과가 좋다고 소문난 AB 슬라이드도 몇 번 해보시고 자극이 안 온다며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누구나 복부가 타는 듯한 자극을 느낄 수 있도록 내 수준에 맞는 기구 선택부터 점진적 과부하를 적용한 운동 루틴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허리 통증 없이도 복근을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만들 수 있으실 겁니다. 먼저 잘 아시다시피 AB 슬라이드는 여러 연구와 근전도 검사에서 밝혀진 가장 효율이 좋은 복근 운동입니다. 수많은 복근 운동 중에서도 복직근 상부와 하부 모두에서 최고 수준의 근활성도를 보여줬죠. 그래서 AB 슬라이드 하나만 제대로 해도 전체 복근을 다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시간 내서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아침 출근 전 집에서 십 분이면 충분히 강력한 자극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아무 AB 슬라이드나 잡고 굴린다고 해서 같은 효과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기구마다 난이도와 특성이 다르고 내 현재 수준과 목표에 맞는 장비를 골라야 효율은 높이고 부상 위험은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AB슬라이드 종류별 장단점과 내게 맞는 선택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완으로 지지하는 형태입니다. 팔을 완전히 펴지 않고 전완으로 지지하면서 굴리는 방식이라 손목과 어깨의 부담이 적고 안정성이 높아서 초보자에게 특히 좋습니다. 팔굽혀펴기를 수행하지 못할 정도로 팔과 손목, 어깨 근육이 부족하시다면 먼저 이 팔을 굽히고 수행하는 AB슬라이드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팔을 펴고 진행하는 형태의 스프링 내장형 AB 슬라이드입니다. 밀어 나갈 때는 온전히 내 힘으로 가지만 돌아올 때는 안에 있는 스프링이 보조해줍니다. 그래서 아직 온전히 내 복근 힘만으로 돌아오는 게 힘드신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손잡이와 바퀴만 있는 무동력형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백 퍼센트 내 힘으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코어 힘과 컨트롤이 중요합니다. 숙련자나 이미 코어 근력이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이 도전하면 좋습니다. 이제 내게 맞는 운동기구를 선택하시다면 운동을 시작하기 전 부상 없이 자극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기본 자세 세팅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무릎은 어깨 너비로 꿇고 AB 슬라이드를 잡아주세요. 이제 손부터 발끝까지 하나씩 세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립과 손목 세팅입니다. 전완으로 지지하는 AB 슬라이드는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이 손은 가볍게 손잡이를 쥐고 전완을 패드에 가져다 대시면 됩니다. 팔을 펴고 수행하는 AB 슬라이드의 경우 손잡이는 overgrip이나 thumbless grip, 편한 방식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손목이 꺾이지 않고 중립을 유지할 수 있도록 깊숙이 잡는 겁니다. 잡을 때는 새끼손가락 바깥쪽에 체중이 실리도록 합니다. 이때는 바 브레이킹 방식으로 손잡이를 부러뜨리듯이 바깥쪽으로 힘을 주면서 외회전 토크를 살짝 걸어주세요. 그 다음 무게중심을 AB 슬라이드 위에 두어 바닥을 밀어줍니다. 두 번째는 팔꿈치 세팅입니다. 팔꿈치는 동작 내내 굽히지 말고 끝까지 편 상태로 고정합니다. 팔꿈치를 굽히면 삼두근이 개입해서 복근 자극이 약해지고 팔과 어깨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깨부터 손목까지 하나의 일직선이 되도록 단단히 고정해주세요. 세 번째는 견갑 세팅입니다. 날개뼈는 살짝 앞으로 밀어내는, 즉 전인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렇게 해야 코어에서 나온 힘이 그대로 휠에 전달되고 어깨 관절에도 불필요한 압박이 줄어듭니다. 네 번째는 코어 세팅입니다. 시작할 때부터 복근에 힘을 주고 배꼽을 살짝 등 쪽으로 당기듯 복부를 단단하게 조여줍니다. 다섯 번째는 골반 세팅입니다. 골반은 살짝 후방경사로 만들어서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합니다. 전방경사로 돌아가면 허리가 휘면서 부담이 실리게 됩니다. 반대로 복근의 긴장은 풀려버리니까 후방경사 상태로 코어를 단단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발끝 세팅입니다. 발끝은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하체로 당겨오는 힘이 차단되고 체중과 자극이 온전히 복근에 집중됩니다. 발끝이 바닥에 닿게 되면 무게중심이 뒤로 가서 하체로 버티거나 당기게 되고 복근 자극이 약해집니다.
이제 기본 자세를 완벽하게 세팅했으니 다음은 가동 범위 조절입니다. AB슬라이드에서 부상을 부르는 가장 큰 원인은 한 번에 욕심내서 너무 멀리 나가는 겁니다. 복근의 긴장이 풀리거나 허리가 꺾이는 순간 이미 내 가동 범위를 넘어간 겁니다. 그래서 범위를 잡을 때는 거울을 보거나 촬영해서 내 복근이 끝까지 수축 상태를 유지하는지 허리가 꺾이지는 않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팔을 짧게만 뻗으셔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마지막 순간까지 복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덤벨이나 벽을 내 가동 범위에 맞춰 세팅하고 훈련하면 부상 위험 없이 안정적으로 복근을 키울 수 있습니다. 조금 익숙해지면 범위를 서서히 넓혀서 팔과 몸통 사이의 각도를 조금씩 더 벌리면서 가동 범위를 늘리면 됩니다. 단 그 과정에서도 복부 긴장은 절대 풀리지 않아야 하고 허리가 절대 꺾이지 않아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호흡과 템포입니다. 밀어나갈 때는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복부를 단단히 고정합니다. 이때는 배를 과하게 내밀기보다는 아랫배부터 갈비뼈 아래까지 공기가 차오르듯 복부 전체에 압력을 만드는 느낌으로 유지하세요. 당겨올 때는 복부의 긴장을 그대로 유지한 채 입으로 숨을 내쉬거나 숨을 참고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 호흡이 흔들리면 코어가 풀리면서 허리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 끝까지 같은 압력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밀어나갈 때는 이에서 삼 초, 돌아올 때는 일에서 이 초 정도의 템포로 운동해보세요. 시작과 끝 지점에서 반동을 쓰거나 자세가 무너지지 않도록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동작을 진행하면서 신경 써주셔야 할 포인트들입니다. 먼저 발끝을 바닥에서 살짝 들어올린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그러면서 돌아올 때는 엉덩이가 무릎을 넘어 뒤로 가지 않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하체로 당기지 않고 온전히 복근으로 자극을 집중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허리는 항상 중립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시작부터 골반을 살짝 후방경사한 상태를 유지하며 코어를 단단하게 고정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돌아올 때는 팔로 당기는 게 아니라 등을 천천히 말아주면서 복부가 조여진다는 느낌으로 몸을 당겨와야 합니다. 지금까지 AB슬라이드 동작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자세와 훈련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제가 직접 만든 십이 주 루틴 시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총 십이 주 과정으로 초보자부터 중급자를 거쳐 무동력 AB슬라이드까지 점진적으로 도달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주 삼 회 데이 원, 데이 투, 데이 쓰리로 훈련하고 중간중간 하루씩 쉬는 날을 넣어 회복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진행 방법은 간단합니다. 각 주차별 루틴을 일에서 이 주간 반복하면서 자세가 무너지지 않고 권장 횟수를 모두 소화할 수 있다면 그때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메인 복근운동 AB슬라이드 아래를 보시면 각도가 적혀 있는데요. AB슬라이드는 팔과 몸통 사이의 각도가 멀어짐에 따라 자극이 강해지고 그만큼 효과가 좋아집니다. 이천십오 년 진행된 마체티 박사팀의 연구에 따르면 AB슬라이드 운동 시 어깨와 몸통 각도를 구십 도에서 백오십 도까지 각도를 늘릴수록 복직근 활성도가 유의미하게 증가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각 루틴을 구십 도에서 시작해서 백오십 도까지 십오 회 삼 세트를 목표로 진행할 것입니다. 모든 루틴은 hollow hold와 hollow crunch로 웜업을 하고 운동 후에는 복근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도록 구성했습니다. 웜업은 복근의 자극을 깨워주고 골반 후방경사라며 코어를 단단하게 만드는 느낌을 익히도록 도울 것입니다. 먼저 hollow body hold입니다. 매트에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골반을 후방경사로 만들며 복부를 단단히 조여줍니다. 그대로 다리와 어깨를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려서 몸을 약간의 C자 곡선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처음에는 팔을 앞으로 뻗고 무릎을 굽혀 진행하시다가 익숙해지시면 팔은 머리 위로, 다리는 쭉 펴는 방식으로 자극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허리가 뜨지 않도록 바닥에 붙여주시고 복근 전체가 긴장된 상태로 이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 버텨주세요. 짧지만 강력하게 복부의 긴장을 깨우게 됩니다. 다음은 hollow body crunch입니다. Hollow hold 자세에서 다리와 팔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오며 복부를 조여주는 동작입니다. 마치 복근을 안쪽으로 말아넣는 느낌으로 수축해야 합니다. 다시 원위치로 돌아갈 때도 복부 긴장을 절대 풀지 말고 천천히 컨트롤하면서 반복하세요.
그럼 이제 일에서 사 주차 전환으로 진행하는 ab슬라이드입니다. 무릎을 대고 가동 범위를 제한해서 짧은 거리부터 시작해보세요. 이 단계에서는 무조건 복부 긴장 유지와 허리 보호가 최우선입니다. 손목이나 어깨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복부에 자극이 들어오는 감각을 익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세트에서 십오 회, 삼 세트를 안정적으로 해낼 수 있다면 그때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만약 중간에 자세가 무너지거나 횟수를 못 채운다면 서두르지 마시고 같은 주차를 반복해주세요. 다음은 오에서 팔 주차 스프링 내장형 ab슬라이드 단계입니다. 이제부터는 팔을 펴고 진행할 건데요. 복근 힘은 충분하지만 손목에 부담이 된다는 분들은 반드시 손목 보호대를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 주차부터 웜업은 hollow body crunch만 남기고 세트 사이 휴식은 사십오 초로 줄여서 강도를 조금 더 높였습니다. 이 구간에서도 다음 단계 진행 조건은 똑같습니다. 자세가 무너지지 않고 모든 세트를 십오 회 채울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에서 십이 주차 무동력 ab슬라이드 단계입니다. 이제는 보조장치 없이 오로지 복근 힘만으로 나갔다가 돌아와야 합니다. 처음에 무릎을 대고 구십 도까지만 진행해주세요. 익숙해지시면 십일 주차부터는 최대 가동 범위까지 도전합니다. 십이 주차까지 완주를 하셨다면 세트 수를 사 세트로 늘려주시거나 케이블 크런치나 hanging leg raise, 사선으로 진행한 ab슬라이드를 추가해주셔도 좋습니다. 정리해보면 이 십이 주 루틴은 초보자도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고 단계별로 차근차근 밟아가면서 무동력 rollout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서두르지 마시고 횟수와 자세를 기준으로 차근차근 올라가 주세요. 오늘은 ab슬라이드를 안전하면서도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십이 주까지 점진적으로 따라할 수 있는 루틴까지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이 루틴 시트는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뒀습니다. 클릭하시면 바로 열리는데 여기서 꼭 사본 만들기를 눌러서 여러분 계정에 복사해 두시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개인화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원본은 수정하지 못하고 사본으로 가져가서 수정할 수 있도록 해두었습니다. 운동을 하면 정체기가 오기도 하고 내가 잘하고 있는 것인지 과정이 눈에 잘 보이지 않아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루틴을 따라가며 기록하다 보면 내가 매주 조금씩 성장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성취감이 쌓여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멋진 복근까지 완성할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저장해 두시고 주차별로 체크하면서 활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들을 계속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